목요일도 바다낚시 즐기기 어렵겠습니다. 이십팔 일 기상청 특보에 따르면 전해역에 풍랑주의보와 예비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이번 특보는 목요일에서 금요일 밤사이 해제될 전망입니다. 먼저 목요일 바다낚시 지수 알아봅니다. 전포인트 출조 어렵겠습니다. 나쁨과 매우 나쁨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초속 십육 미터 이내에 강풍이 불고 파고는 이 미터 이상 보이는 곳이 많습니다. 연일 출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럼 포인트별 자세한 바다낚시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은 신시도와 하주도에서 나쁨, 나머지 세 곳은 매우 나쁨입니다. 바람이 초속 십삼 미터에서 십육 미터까지 매우 강하게 불고요. 물결은 가거도에서 이 점 육 미터로 예상됩니다. 남해안의 해황도 좋지 않습니다. 특히 지수가 매우 나쁨인 거문도와 연도의 바람은 초속 십육 미터로 큰 나무가 흔들릴 정도고요. 물결은 거문도에서 삼 점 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동해안도 낚시 가능 포인트 찾기 어려워 보입니다. 울진 후정을 제외하고 초속 십 미터 이상의 바람이 불고요. 파고는 울산과 포항에서 이 미터 이상, 후포에서는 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참고로 이 해역에 내려진 풍랑주의보는 다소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끝으로 제주 해역 살펴봅니다. 이곳의 지수 또한 모두 나쁨으로 조건이 좋지 않습니다. 초속 십삼 미터 안팎의 강풍이 예상되는데요. 안전을 위해서 낚시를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목요일은 해양 안전의 날입니다. 해양수산부에 따르면 낚시 관련 사고는 이천십삼 년 칠십칠 건에서 이천십칠 년 이백육십삼 건으로 세 배 가까이 훌쩍 늘어났습니다. 낭만 가득한 겨울 낚시도 좋지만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